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오늘은 공황장애와 불안장애의 차이점을 살펴보고 공황발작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는 비슷해 보이지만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. 불안장애는 지속적인 불안과 걱정이 주된 증상이고 명확한 이유 없이도 과도한 걱정이 지속되며 그 증상이 장기간 지속됩니다. 이는 일반적인 스트레스 상황에서 불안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공황장애는 갑작스럽고 강렬한 공황발작이 특징입니다. 특별한 이유 없이도 극도의 공포와 신체 증상이 동반됩니다. 그리고 또 공황발작이 올까봐 지속적인 불안과 회피 행동이 나타납니다. 정리하자면 불안장애는 걱정이 계속되는 반면 공황장애는 예기치 못한 발작이 핵심입니다. 공황발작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1. 심장이 두근거림. 2. 과도한 땀 흘림. 3. 몸이 떨림. 4. 호흡 곤란. 5. 목이 막힌 느낌. 6. 가슴 통증. 7. 메스꺼움. 8. 어지러움. 9. 오한 또는 열감. 10. 손발 저림. 11. 비현실감. 12. 통제력을 잃을 것 같은 두려움. 13. 죽을 것 같은 두려움. 이러한 공황발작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발작이 또 올까봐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특정 상황을 피하는 행동이 나타날 때 공황장애라고 진단합니다. 지금부터 공황발작을 예방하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공황발작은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불안 신호를 미리 파악하기. 불안이 시작될 때 몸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체크하세요. 심장이 빨리 뛰는지, 손이 떨리는지, 숨이 가빠지는지 불안의 초기 신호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호흡 조절 연습하기. 공황발작이 시작될 때 천천히 깊게 호흡하면 신체 반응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4, 7, 8 호흡법. 4초간 들이마시고 7초간 멈췄다가 8초간 내쉬기. 세 번째, 카페인, 알코올, 니코틴 줄이기. 카페인과 알코올은 공황발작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카페인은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해 불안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섭취를 조절하세요. 네 번째, 긍정적인 자기 대화 연습하기. 나는 곧 죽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건 공황발작일 뿐이야. 괜찮아질 거야 라고 자신과 대화하세요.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 보다 현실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.
다섯 번째, 규칙적인 운동과 이완 요법 활용하기. 유산소 운동은 불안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. 명상, 이완 음악 듣기, 따뜻한 목욕 같은 방법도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공황장애와 공황발작은 힘든 경험이지만 충분히 조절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실천과 꾸준한 연습이 쌓이면 어느 순간 그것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될 거예요.